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어제 21절과 22절을 읽었었는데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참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자, 24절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21절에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우리가 봤는데, 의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 의에 대한 결론이 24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입니다. 자, 24절 한번 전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이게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쉽습니까? 안 어렵다고 하면 깊이 고민하지 않은 것입니다. 앞서 봤듯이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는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이다. 자, 25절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자, 아멘. 여러분, 복음을 이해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이 로마서 3장 그리고 4장, 5장 이신칭의에 대해서 말하는 그런 부분이죠. 자, 사도가 복음에 대해서 정말 하나하나 매우 꼼꼼하게, 매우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것을 매우 꼼꼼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에게 임한 구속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 구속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인가? 차별 없이 내리는 구속으로.
자, 그 차별 없이 내리는 그 구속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임하게 된 것인가? 자, 그것이 25절에 나와 있는 그의 피로 인하여입니다. 자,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구속의 결론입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차별 없이 구속이 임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제 21절을 봤습니다. 거기 보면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라고 했습니다. 그 의가 뭐냐고 누가 여러분에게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에게 임한 구속입니다. 구속이죠. 속량, 다른 말로 구원입니다. 그 구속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구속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구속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것인가? 그 피입니다. 그 피. 결론이 이것입니다. 뒤에 길게 설명할 것인데 결론부터 말하면 피라는 것입니다. 그의 피로 인해 그 구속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쉽게 이해가 됩니까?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이해하기 힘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이렇게 자세히 물어보면 많이 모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이것을 이해한다는 건 얼마나 더 어려운 것입니까? 왜냐하면 이 십자가, 예수님의 이야기는 2000년 전에 일어난 이야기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대한민국 사람도 아닌 이스라엘 사람이셨죠. 그래서 굉장히 먼 이야기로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간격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2000년 전에 외국에서 일어난 그 사건을 오늘의 시대의 나에 대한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것이 쉬울까요? 이게 예를 들어 100년 전에 일어났다 하더라도 감이 멀죠? 근데 10년 전에 일어났다 하더라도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만큼 이렇게 우리와 거리가 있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것을 어떻게 좁힐 수 있는가? 어떻게 이것을 이렇게 정말 나에게 지금 일어난 사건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깊은 죄성을, 깊은 죄에 대한 것들을 다 이해했다 하더라도 그 죄가 어떻게 씻겨지는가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내가 구속함을 받게 됐다는 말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우리가 이것을 붙들고 한 달, 아니 몇 달을 씨름할지 모릅니다. 쉽게 이해하려면 이렇게 가장 큰 것은 뭐냐면 성령께서 이렇게 깨달음을 주셔야 합니다. 깊은 깨달음을. 그러면 쉽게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이렇게 이것을 받게 될 때. 자, 그리고 우리가 자세히 봐야 합니다. 이게 그냥 아 그렇구나 하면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세히 봐야 하고 반복해서 생각하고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실 때까지 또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에 있어서 굉장히 클리어하게 이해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것을 붙들고 깨달을 때까지 보고 또 봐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천국의 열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의 열쇠를 누구에게 주냐면 베드로에게 줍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예수님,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는 것이죠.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 교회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교회가 갖는 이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갖는 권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입니다. 여러분, 이 구속의 가르침, 그 피, 그의 피로 인하여, 이것이 말씀의 부제목입니다. 그의 피로 인하여. 이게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카톨릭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Reform Church잖아요. 근데 카톨릭은 연옥이 있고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피로 인하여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면, 이 말씀이 깨달아졌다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깨달아진 자와 이것을 깨닫지 못한 자는 다른 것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교회에 주셨는데 여러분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까? 천국의 열쇠는 어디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에 그것을 주신 것이죠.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영롱한 금빛 열쇠를 쥐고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의 피로 인하여. 여러분, 속죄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옛 시대부터 논쟁이 있었고 지금 시대에도 있습니다. 그 피가 어떻게 나에게 구속의 능력이 되는가? 그 피가 어떻게 나를 구원할 수 있느냐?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컴퓨터가 고장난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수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사람으로 보면 사람이 병에 걸린 겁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병에서 나음을 입을 수 있는 것인가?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굉장히 당연한 상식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 물에 빠진 자를 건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건지면 건져야 사는 것이죠. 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건졌습니다. 건지는 것이 구원이다. 근데 건짐을 받았는데 반만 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반만. 그리고 죽을 병을 고치긴 고쳤는데, 자, 완전히 나았습니다. 응? 그리고 이제 구원, 건지는 것으로 치면 완전히 다 건져서 육지에 올려놨습니다. 물에 빠져 죽을 자를. 근데 살아난 자가 오히려 투덜거리면서 불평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병자가 있는데 고쳐도 고쳐도 안 고쳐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만 해도 피곤하고 힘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구속의 이론을 놓고 벌이는 논쟁이라는 것이 참으로 치열한 것입니다. 어느 한쪽은 뭐냐면 그 피가 나에게 효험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근데 다른 한쪽은 그 피가 어떻게 나에게 효험이 있냐고 그렇게 말합니다. 2000년 전에 멀고 먼 그 나라에서 그 어떤 청년이 피를 흘린 것이 도대체 나와 어떻게 상관이 있냐라는 거죠. 이 두 가지. 자, 여러분 이 주제에 대해서 급하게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막 빨리 이렇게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계속 생각해 봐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것이 깨달아졌나 아니면 안 깨달아졌나, 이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24절, 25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의 주님, 귀하고 복된 이 놀라운 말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이 진리, 결국에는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임을 오 주님 알게 해주시고, 이 놀라운 이 구속, 예수 안에 있었던 이 구원의 사건이 나에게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결론은 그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오 주님, 그의 피가 어떻게 나에게 효험이 있게 되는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밝히 보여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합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